얼른 나와요. 여기 있으면 그렇게 아끼던 양딸이 와서 데려가겠지.
아들아, 이러지 마. 엄마가 평생 모은 돈 너 다 줄게.
뭐 얼마나 있다고 생색이에요. 솔직히 말해서 나 엄마 모실 생각 없어요. 아내랑도 매일 싸우고 엄마가 오면서부터 집안이 엉망이라고요. 친자식도 아닌데 그동안 애지중지 키워준 값으로 엄마 데려가라요.
제발, 엄마가 아들집 놔두고 어딜 가니? 나보고 어디 가서 살라고.
평생을 자식 바라기로 살아온 어머니의 마지막 간청. 하지만 돌아오는 건
엄마 몸 아픈 게 나랑 무슨 상관이에요? 됐고 이제 우리 집에 얼씬도 하지 마요. 다시 오면 그날로 양로원 보낼 거니까 알아들었어요?
아들에게 버림받은 어머니는 서글프기만 한데 이때
엄마, 설마 오빠가 엄마를 여기에 버리고 간 거예요?
내가 어떻게 키웠는데 이렇게 쫓아내다니.
말도 안 돼. 엄마가 평생 고생해서 번 돈으로 집 사주고 차도 사주고 했는데 어떻게 이럴 수 있어요? 엄마, 괜찮아요. 제가 있잖아요. 앞으로 제가 모실게요.
너한테 이렇게 짐이 되는구나.
그런 말 마세요. 저도 엄마 딸이에요. 당연히 제가 모셔야죠.
어머니를 내쫓고도 팔자 좋게 자고 있는 아들. 사람이 맞나 싶은데 이때 아들의 전화가 울린다.
여보세요. 양촌리 이장인데요. 재개발 보상금 나왔어요. 총 1억 6천만 원이에요. 지금 어머님께 가져다 드릴게요.
1억 6천이란 말에 아들 눈 돌아가는 소리가 들린다.
어머님, 오래 기다리셨어요. 여기 재개발 보상금이에요. 이제 고생 그만하시고 편하게 사세요.
돈 냄새를 맡은 아들은 내쫓은 어머니를 찾아 나서는데 여기도 가보고 저기도 가본다.
엄마 여기서 뭐 하세요? 아들 집으로 가셔야지. 얼른 가요.
아니, 나는 안 간다. 네 속을 모를 줄 아니?
됐고 그럼 그 돈만 줘요. 어차피 나 다 준다며.
그 손 못 치워. 감히 엄마한테 손을 대?
넌 뭔데 참견이야? 엄마 어차피 옛남이에요. 내가 엄마 친아들이라고요. 엄마 제사 모실 사람도 제가 아니라 나라고요. 그러니까 그 돈 내놔요.
이 돈은 절대 못 준다. 내가 널 잘못 키웠어.
오빠가 이러고도 사람이야? 평생 고생만 하신 엄마한테 어떻게 이럴 수 있어? 다신 엄마 앞에 나타나지 마.
진짜 효녀인 양딸과 어머니의 밝은 앞날을 댓글로 응원해주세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